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소식입니다. 일본의 인기 배우 타카다 카호가 한국의 꿈의 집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물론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녀가 왜 한국에 집을 샀는지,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이유와 그 집의 가치는 과연 얼마일지 오늘 영상에서 함께 알아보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일본의 유명 배우 타카다 카호가 한국에 집을 구입했다는 소식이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주거지 마련을 넘어 한국에 대한 그녀의 깊은 애정과 한류 배우 최다니엘과의 특별한 인연이 담겨 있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가 한국에 집을 구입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타카다 카호의 한국과의 인연, 그리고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타카다 카호는 일본 내에서 탄탄한 연기력과 매력으로 사랑받는 배우이지만 한국에 대한 그녀의 사랑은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그녀는 여러 인터뷰와 방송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으며 한국을 단순한 여행지나 활동지가 아닌 두 번째 고향처럼 느끼고 있다는 점을 강조해왔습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의 감동은 그녀의 가슴 깊이 새겨졌다고 합니다. 서울의 화려한 도시 풍경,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 그리고 한국의 독특한 문화적 색채는 그녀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에서 그녀는 자신만의 창작적 에너지를 얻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한복과 한옥 같은 전통적 요소에 반한 그녀는 언젠가 한국에서 이러한 전통적인 문화 요소를 더 많이 경험하고 싶다는 소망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대중문화와 미디어는 그녀가 지속적으로 한국을 찾게 만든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한국의 드라마, 음악, 영화는 그녀에게 있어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닌 감정을 공유하는 도구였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 도깨비 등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를 통해 한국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삶의 철학을 느끼고 배우로서의 영감과 동기부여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애정이 결국 한국의 거주지를 마련하는 결단으로 이어졌고 팬들 또한 그녀의 결정을 열렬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타카다 카호는 서울의 고급 주거지역에 위치한 삼십억 원 상당의 럭셔리 아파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녀가 사랑하는 서울 도심의 현대적이면서도 고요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상적인 곳입니다. 타카다 카호가 선택한 집은 그녀의 한국에 대한 사랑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공간이자 새로운 생활의 중심이 될 장소입니다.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 주거지로 도시의 멋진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보호되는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많은 예술가와 유명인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카호는 이곳에서 사색하며 연기에 대한 고민과 창작의 에너지를 충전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집은 화려한 장식이 아닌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꾸며져 있으며 현대적인 감각과 한국적인 미니멀리즘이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한국 문화를 느끼며 자신의 꿈을 더욱 키워가고자 합니다. 또한 카호가 선택한 집은 매우 넓은 구조와 자연광이 잘 드는 공간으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이 집은 그녀가 오랜 시간 머물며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그녀의 한국 생활이 단순한 방문이 아닌 장기적인 계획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타카다 카호의 한국 거주 결정에는 한국 배우 최다니엘과의 사랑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카호와 최다니엘은 한일 합작 프로젝트를 통해 처음 만나게 되었고 서로에게 끌리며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최다니엘과 함께하는 시간이 쌓이면서 카호는 더 이상 한국을 단순히 방문하는 곳이 아닌 진심으로 머물고 싶은 장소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카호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기 위해 한국의 집을 구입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그녀에게 있어 큰 도전이자 사랑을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최다니엘과의 사랑을 응원하며 두 사람이 함께 쌓아가는 시간을 기쁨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카호와 최다니엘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한국과 일본 두 나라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카호는 한국에서 단순히 사랑을 위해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배우로서의 꿈과 목표를 확장하기 위해 한국에서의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더 많은 모습을 보일 계획이며 이를 통해 한국 팬들과도 더욱 가까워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카호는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녀는 한국에 거주하면서 일본 팬들에게도 이곳의 문화를 소개하고 한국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넓히고자 하는 마음이 큽니다. 그녀의 이러한 진심 어린 소망은 양국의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에 기여할 수 있는 가능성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카호는 한국에 정착한 이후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일상과 새로운 경험들을 사진과 글로 팬들에게 공유하며 한국에서의 생활을 즐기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상생활, 맛있는 한국 음식과 그녀가 방문하는 명소들에 대한 게시물은 팬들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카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고 한국에서의 활동을 지지해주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받고자 합니다. 타카다 카호의 한국 사랑은 단순한 흥미 이상의 깊은 애정과 진심이 담긴 것입니다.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기 위한 결단으로서 한국의 집을 마련한 그녀는 이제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 결단은 그녀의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이 기대됩니다. 타카다 카호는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한일 문화교류에 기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 또한 그녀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이야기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타카다 카호가 한국에서 집을 구매했다는 소식은 한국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한국을 제이의 고향으로 삼고 더욱 가까이에서 활동하려는 모습에 뜨거운 지지를 보내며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한국 팬들과 함께하려는 진심이 전해져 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에서 축하와 격려의 메시지를 남기며 그녀가 앞으로도 한국에서 행복하게 활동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에 계신 부모님은 카호가 먼 곳에서 생활하게 된 것에 대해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딸이 자신의 꿈을 위해 한국에 정착하고 도전하는 모습에 자랑스러워하며 깊은 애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항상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다 며 딸의 결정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으며 카호가 행복하고 안전하게 지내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타카다 카호와 관련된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